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아, 뭔 소리여. 피파대낙은 진행 과정을 싹 다 녹화해준다니까. 실수 발생하면 100% 현금 보상. 다 들어봤잖아. 피파대낙. 지금 검색창에 피파대낙을 검색하세요. 응? 님들? 아, 근데 지금 제가 이거 왜 이거 다 팔려고 하냐면은 지금 스쿠가 지금 50% 막 많아. 아, 나 호날두는 진짜 한번 써보게. 와, 근데 이거 1400조 됐네 지금. 이거 그거 된다니까? 777조? 그 돈이면 좀 더 주고, 1400조? 그 돈이면 좀 더 주고, 1600조? 그 돈이면 좀 더 질러가지고 이렇게 된다니까. 원더보이랑 그루는 차이 많이, 많이 난다고요? 아, 형님 그렇게까지 딥하게 들어오신다고요, 형님? 예. 흥 깨졌어. 오줌 싸고 올래, 님들. 아, 저 뭐 써볼까? 아, 근데 존나 고민된다. 피에사, 마네, 이 둘 중에 하나거든. 야, 이거는 근데 사람들한테 물어보자. 그냥 이거 내가 하는 것보다 님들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 스탯 비교 띄워놓겠습니다, 형아들. 자, 님들 1번, 2번 신중하게 골라주세요. 여러분들 투표가 미래를 바꿉니다. <laughs> 아시겠죠? 아니, 딱 이것만 보고 골라줘, 님들. 얘네들이 지금 이런 공약을 보여주고 있잖아. 자, 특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격 보여드릴게요. 클럽 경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표를 종료하겠습니다. 아! 마네가 100표네요. 피에사가 60표. 축하드립니다. 사디오 마네씨. 그래, 우리 청자 오빠들이랑 약속은 지켜야지. 가자, 시원하게. 오늘의 영입 사디오 마네 되시겠습니다. 오늘 그 투표에 그 프로듀스 101 해가지고 지금 뽑혔고요. 볼컨이 좀 낮지만 뭐 드리블, 민첩성, 밸런스, 반속 좋고 몸싸움도 준수하고 고유 체형에 스태미나 좋고 적극성, 침착성 좋고 그래도 골결 슈파워도 좋아. 헤딩도 높고 그래가지고 한번 뽑으면 괜찮을 것 같아. 점프도 존나 높네. 누가 마네 중거리 안 좋대. 어? 맞아. 안 좋아서 나 살짝 파봤어. 좋아 좋아. 흐흐! 버텨봐 버텨봐 버텨봐. 아, 양발인 게 좀 크다. 크로스 올릴 때 자신감 개 맥스맨. 생각보다 몸이 되네. 거기 아니야. 마갈 좋다. 아, 근데 체감. 어? 어, 나름 괜찮은데? 발다리보다 나은데? 아니, 그게 잘한다. 아, 좀 쉬다 와서 손가락이 식었나? 메인! 아우씨.
오, 그래, 이런 직발이 받아줘야 돼. 살라흐! 야, 3대1 이길 수 있지, 토레스. 너 비싸잖아. 봐. 토렛 유! 아이씨. 가자. 아, 근데 이런 것도 잘 해놨으면 괜찮았어. 아, 잘했어야 되는데. 아, 뒤늦게 정신이 드네. 다음 판에 과연 이 분함과 수치심을 <laughs> 진짜 씨 너무 야, 흔들리지 마. 아. <laughs> 아이씨. 야! 야, 잠깐만, 감정지배 잠깐, 정훈아. 얼굴 온도 낮춰. 세이리오! 아니, 저거 사디오 마네가 윙으로 나오긴 했는데 이거 그냥 스탯 거의 공격수야. 중거리 안 되는 제비. 그러니까 오펜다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 최근에 썼던 윙 GOAT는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야말인 것 같긴 한데. 야, 메인 달리기 한번 볼까? 빠르다. 여기서 3터치 한번 돌고 역하 한번 조지고 살라흐! 뛰어봐. 흐흐야! 흐흐, 긴다리 플립플랩 보여줄까 우리? 님들 제가 긴다리 플립플랩을 좋아하는 게 속았을 때 죽어 그냥. 알지? 각이 커. 근데 걔 매 좆은 너무 작아 각이. 그렇지. 나가자. 그치? 여긴데. 가자! 메인. 좋다. 야, 나 저런 황비홍 발리는 되게 오랜만이네. 가운데 사이드 찍자.
아니 토레스 진짜 좋아졌다니까? 오호호. 녹았지? <laughs> 감정집에 들어갈게요. <laughs> 가자. 아, 들어갔으면 GOAL인데. 가자. 가자, 마인. 자네 스트라이커도 볼 수 있잖아. 그렇지! 아다! 오른지? 클래식하게. 뭔가 메뉴 많이 생각 안 하고, 아니면 중국집 볶음밥 같은 것도 괜찮겠다. 거기다 튀김류 하나 집에서 딱 만두 같은 거 해가지고. 이 개새끼야! 토레스 짱 좋다니까. 페르난도! 오늘 마네 써봤는데 확실히 윙 했을 거면 달글리시보단 훨씬 낫다. 달글리시를 제가 갖다 팔았습니다. 이안 러쉬도 안 팔았는데 내가 달글리시를 팔았다. 님들 아시죠? 제가 내 손에 너무 안 맞더라. 달글리시가 안 좋은 것보다는 제 손에 좀 안 맞네요. 달글리시 좀 애매해. 근데 마네는 우선은 좀 빠른 맛도 있고 애가 조금 이제 집착적이야. 굉장히 좀 집착적이고 괜찮더라고. 체감도 나름 좋고 민첩하고. 님들 저 오늘은 조금 이제 들어가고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형님들. 나 이제 더 이상은 체력이 don't do that.